와, 저 위에서 내려오네.
저 위로 내려와.
아니, 지금 날씨가 어때요? 어?
추워.
추워? <laughs>
양쪽 바깥 다리 왔다 갔다 하는 거지.
단풍?
단풍.
색깔이 너무 이뻐. 뭐 뎁? <laughs> 안, 조금 뛰세요. 뛰어. 뛰어. <laughs> 어? 냄새 좋아? 백합이네. 와, 이거 냄새 엄청 나는데?
그냥 ở đây là 냄새 thôi.
오, 그러니까, 와. 백합. 저거, 오, 저것도 특이하다. 꽃이. 어우, 진동하네. 아, 우산 써도, 그치. 양산 쓰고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얼굴이 안 나와. 자, 하나, 둘, 셋. 이게 추워지면서 빨갛게 변한다. 타이돌, 뭐도. 뭐 띠이지, 뭐 띠.
응? 괜찮아?
Đẹp 예뻐요.
어, 이것도 국화인 것 같아.
응.
아주 예뻐요.
베트남 그거 많이 있어.
아, 베트남 노란 국화는 많이 있지? 근데 빨간 거는 있어? 아, 아, 맞아.
전
그때 우리 저기 외갓집 가서 봤던 것 같아. 아, 이쪽은요? 이건 이제 좀비. 야, 이거 크네. 난. <laughs> 어? 야. 오, 이거 큰 거 봐. <laughs> 야, 여기는 땄나 보다. 사과는 여기는 땄고. 어. 오, 좋다.
사과 먹어 이거.
먹어.
네.
아, 먹어봐.
한국말 서툴르겠지?
네, 지금 한 60% 정도 이해해요.
아, 그래도 빨리 하는 거야.
네. 응? 맛있어?
응, 맛있어. <laughs> 과일을 좋아야지.
<laughs> 네, 과일 좋아해요. 응.
말 잘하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맛있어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어우.
고추 볶은 거랑 열무김치 이런 거 싸가지고 가고.
한 힘들어요? <laughs> 조금만 더 가면 돼. 거의 다 왔어. 다 왔어요. 어?
안 가.
<laughs> 안 돼. 가야 돼. 가자, 가자, 가자.
고칠 수 있어.
아니야, 샌드.
안씨?
응?
불꽃놀이 어땠어요? <laughs> 잘 못 봤지? 잘 못 봤지? 불꽃놀이 어땠습니까?
안 보여요.
<laughs> 그러게 보이긴 보이는데 잘 안 보이지? 우리 가서 저기 우리 다낭 가서 보자. 다낭 가서 집에서 보자. <laughs>
우리 집에 xem được.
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집에서 볼 수 있지? 그냥 여기 갈 때 저기 억새풀 구경하면서 내려가자.
Đấy.
안, 이거 우리 저기 꽃밭에서 봤던 핑크뮬리. 지금 이제 오, 색깔이 이제 빨갛게 붉게 물들었다. 아니 이제 베트남 곧 가네요. 아, 여기 빠르지? 우리가 지금 다낭에 온 지가, 아니, 한국에 온 지가 지금 25일 됐거든? 시간이 thời gian rất nhanh nhanh. 어? Nhanh nhanh quá.
Quả nhanh.
Quá nhanh? 어우, 진짜 시간이 와, 하루밖에 안 된 것 같기도 하고, 이거 갔다 온 게 맞나 꿈 같기도 하고, 금방금방 간다, 그지? 아, 아니 아직 이제 저거 떠나고 오는 것 같아. 커피 뭐 마실래요?
아메리카노.
응?
아메리카노 커피.
알았어. 안, 커피 맛이 어때요?
맛있어.
맛있어. 근데 <laughs> 지금 보니까 눈밑이 왜 이렇게 검정색이에요? <laughs> 안 피곤해요? 어?
안.
피곤해? 아니 근데 몸은 거짓말을 안 하는 건데 다크서클이 이렇게 있죠. <laughs> 아니 피곤하긴 피곤했구나. 아, 빨리 저기 다낭 가서 쉬어야겠다.
다낭 ăn 쌀국수. <laughs>
<laughs> 우리 가자마자 쌀국수 먹을까? 안 먹은 아니지?
Ăn bún.
안 본? 그래, 본 먹으러 가자.
아, 괜찮아. 자, 이제 다시 다낭으로.
한국에 또 만나요.
어?
한국 또 만나요.
한국에서? 한국에서 또 만나요. 언제? <clears throat> 언제?
내년.
<laughs> 내년에 한국에 또 봅시다. 와, <laughs> 비 많이 온다. 아, 그래도 시원하네.
와, 이거 이거.
어?
Trước đấy ở đấy muốn chút chút á. Bây giờ không chuẩn.
어. 아, 그러네.
네.
야, 많이 오네. 응. 배고프지 않아?
이거 봐요.
뭐 먹을까요?
쌀국수.
<laughs> 아, 쌀국수 먹고 싶었어요?
쌀국수 tuyệt vời. 네.
어? 많이 먹고 싶었어요? <laughs> 안 먹고 싶은 걸로 먹으러 갑시다. 고고고.
잠깐만.
어?
전화.
어, 엄마한테 전화하고? 어, 오케이. 뭐 시켰어? 있어? 오, 좋아. 좋아요. 씨꽃? 어, 쌍보?
Xương bò. Xương bò tổ.
아, 오, 맛있겠다. 아, 먹고 싶었어?
파스타.
어?
파스타.
<laughs> 한국에서 다낭에 오자마자 저희 짐만 그냥 놔두고 바로 여기 쌀국수 집에 와서 한 그릇 먹으려고 왔습니다. 또 한 그릇에 55,000동짜리 아주 저렴하게 또 한 끼 먹어보겠습니다.
Quay lại Đà Nẵng gặp tại Việt Nam.
고향, 여기 베트남에 다시 오니까 뭐랄까 다시 그냥 집에 온 느낌이라고 할까? 뭐 한국도 편하고 가족들이 있으니까 편하고 여기도 또 편하고 그런 것 같어. 그렇네요.
오늘 쌀국수 많이 드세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 아니, 지금 너무 배고파요. 안 쌤지? <laughs> 오우, 오우.
<laughs> 와, 이거 뭐야? 이렇게 많이 줘? 어? 왜 다 사? 쪽단 이렇게 많이 안 줬던 것 같은데? 와, 대박인데? 우리 전에 왔을 때 이거 촬영해서 이렇게 많이 주나? 와, 대박인데? 오, 오. 야, 이게 더 많은 것 같은데? 떠인데? 아니, 이거 먹어. 어? 이거 먹어, 이거. 뭐야, 이거. <laughs> 이게 지금 55,000동짜리. 아, 55,000동. 아, 훌륭하다, 훌륭해. 국물 한번 먹어보세요. 좋아? 맛있어? 야, 짭짤하고 맛있어.
물, 물.
응, 아, 야, 다 먹어. 다 먹지? 오. 아, 베트남의 맛이야. <clears throat> 베트남의 맛. 오우. 안, 맛이 어때요?
너무 맛,
어?
너무 맛있어요.
근데 오빠도 진짜 너무 잘 먹었다. 와, 진짜. 근데 이게 덩어리는 큰데, 사실 뭐 비계도 좀 있고, 살이 있긴 있는데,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근데, 진짜 맛있게, 다낭에 오자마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, 오빠 배가 너무, 너무 부르다. 너무 불러요.